오늘은 요즘 카톡에서 진짜 조심해야 하는 신종 범죄 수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준비했습니다. 요즘 카톡을 이용한 범죄가 정말 많은데요. 그런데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수법을 알고 대처를 하는 만큼 이 범죄 수법도 나날이 진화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요즘 카톡으로 누군가 이 사진을 보내온다면 절대 열어봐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수법은 우리 시니어님들 뿐만 아니라 젊은 사람들도 쉽게 속을 수 있는 신종 수법인 만큼 오늘 내용 끝까지 보시고 절대 당하는 일 없으시길 바랍니다. 주변 분들께도 영상 공유해 주셔서 함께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시니어 전성시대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제가 그동안 다양한 보이스피싱, 스미싱 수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 신종 수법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알려드릴 수법은 그동안의 수법을 보완해서 사람들이 더 믿게끔 진화한 수법이기 때문에 난 그런 거 절대 안 속아 하는 분들이라도 오늘 내용은 꼭 보시고 예방하셔야겠습니다. 절대 자신해선 안 됩니다. 왜냐? 얼마 전 진짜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거든요. 한 사십 대 의사가 이 보이스피싱에 속아 한 달 사이 사십일억 원, 사십일억 원의 피해를 당했는데요. 역대 최대 피해액이라고 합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사건인데요. 어쩌다가 의사가 다 속았을까? 똑똑한 사람도 저렇게 당하는구나. 사십 대 의사면 안 속을 것 같은데 보이스피싱 너무 무섭다. 뭐 이런 반응을 보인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그만큼 수법이 너무나 교묘하게 진화했다는 뜻이겠죠. 어떻게 된 사건이었을까요? 이 사건의 전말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서울에 사는 사십 대 의사는 서울지방검찰청 검사라고 주장하는 사람으로부터 전화 한 통을 받았는데요. 물론 이 검사라는 사람은 이미 이 의사의 이름까지 다 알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 검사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의사를 안심시키고자 카카오톡 친구 추가를 하라고 지시했는데요. 그렇게 했더니 카카오톡 프로필에 검찰청 사진이 떡하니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검사라는 사람은 카톡으로 공무원증까지 보내줬다고 합니다. 의사는 카카오톡 프로필과 이 공무원증을 보고 진짜 검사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다짜고짜 검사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당신 계좌가 보이스피싱 자금 세탁에 쓰였으며 당신 앞으로 칠십 건 정도의 고소장이 접수됐습니다. 라고요. 그러면서 실제로 이 고소장을 카톡으로 보내기까지 했는데요. 이 검사는 협조하지 않으면 구속수사하겠다면서 일단 보안 프로그램부터 설치하라며 링크 하나를 보냅니다. 이 의사는 별다른 의심 없이 이 링크를 눌렀고 의사의 폰에는 악성 앱이 설치되고 말았습니다. 물론 이때까지도 이 의사는 상황 파악을 전혀 못하고 있었죠. 검사는 범죄 연루 여부 확인을 위해 일단 대출을 받아 출금을 해서 건네달라고 요구했으며 추후 범죄 연관성이 없는 것으로 확인되면 돈은 다시 돌려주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의사는 결국 검사의 말에 따라 아파트 담보대출, 예금 적금, 보험, 주식까지 탈탈 털어서 현금을 마련하게 됩니다. 그리고 돈다발을 들고 약속 장소로 나갔는데요. 이곳에 금융감독원 직원이라는 사람이 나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의사는 금감원 직원이라는 사람에게 무려 현찰 사십억 원을 넘기게 됩니다. 어떠신가요? 사기를 당하는 건 정말 순식간입니다. 혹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어떻게 저걸 몰라? 저런 걸 속아? 속는 사람도 바보 아니야? 물론 그렇게 생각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러한 상황에 내가 놓이게 되면, 심지어 검찰 신분증까지 받고 고소장까지 받는 상황이 되면 제대로 된 상황 파악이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눈 깜빡할 사이에 사기를 당하게 되고 정신 차려보면 전 재산이 털리게 되는 거죠. 너무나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실제로 경찰청 국가수사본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칠월 보이스피싱 범죄 가운데 기관 사칭형 범죄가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삼십칠 퍼센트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작년 이천이십일 년에 이십일 퍼센트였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 사칭형 범죄의 약 팔십 퍼센트는 대출 사기형이 대부분인데요. 특히 요즘에는 고액 자산가를 노리는 기관 사칭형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초창기 보이스피싱 수법도 살펴보면 이 검사를 사칭하는 수법 정말 많았거든요. 아니, 전화해서 누구누구 검사다 라고 하면서 사기를 치는 수법, 이거 사실 우리가 다 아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에 이 수법이 다시 큰 비중을 차지했다는 게 이게 좀 이상합니다. 그런데 그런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 옛날에는 이러한 수법이 초반에만 통했고 나중에는 너무 흔한 수법이라 안 먹혔었거든요. 그런데 요즘에는 한층 더 진화해서 누구나 믿을 수밖에 없게끔, 그리고 이런 문자나 카톡을 받으면 겁이 날 수밖에 없게끔 하는 그런 수법을 쓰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검사 공무원증 사진을 보내는 건데요. 옛날에는 나 누구누구 검사다 이렇게 나오면 야, 네가 검사냐? 그럼 나는 판사다 이렇게 대처를 했었는데 요즘엔 아예 이 공무원증 사진까지 보내니까 어라? 진짜 검사네? 하고 속아 넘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그 검사 이름이 실제 해당 검찰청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심을 좀 하는 사람이 이름을 검색해봐도 실제 그 사람이 검찰청에 있는 것으로 나오니까 더 믿음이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사칭 검사는 카톡이나 문자로 검찰청 공문 피디에프 파일과 관련한 서류 zip 파일 또는 악성앱 링크까지 보내게 되는데요. 악성앱 링크도 이젠 워낙 흔한 수법이니까 아예 서류 zip 파일 형태로 카톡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공문서로 똑같이 위조한 거니까 이걸 보게 되면 사람이 덜컥 겁이 나게 되는 거죠. 겁이 나면 어떻게 되나요? 이성을 잃고 판단이 흐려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zip 파일을 다운받게 되면 이 파일들 안에 악성 앱이 숨어 있어서 폰에 악성 앱이 깔리게 되고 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악성 앱은 내 폰을 마음대로 조종하는 앱인데요. 쉽게 말해 내가 어디로 전화를 걸든 이 사기꾼들이 다 가로챌 수 있도록 설계를 한 겁니다. 그래서 사칭 검사가 혹시라도 의심되면 금감원에 전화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해서 실제로 전화를 걸어보면 금감원으로 전화가 가지 않고 중간에 자기네가 이 전화를 가로채서 금감원을 사칭한 사기꾼이 전화를 받게 되는 형태인 거죠. 그러니 이건 빼도 박도 못하고 덫에 걸리고 마는 겁니다. 진짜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그 의사분도 속을 수밖에 없었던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런 수법에 당하지 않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모르는 사람이 보낸 인터넷 주소 링크나 파일은 절대 열어보아선 안 됩니다. 악성 앱이 설치되도록 유도하는 미끼이기 때문에 절대 절대 열어서는 안 된다는 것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미 파일을 저장했다면 그때부턴 아, 이 폰은 다 버렸다 라고 생각하시고 어딘가에 확인 전화를 하실 때 다른 사람 또는 다른 전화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이미 악성 앱이 설치된 폰으로 백날 금융기관에 전화를 걸어봤자 다 사기꾼들이 가로채서 자기네들이 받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최종적으로 절대 돈을 인출해서 전달하셔서는 안 되겠습니다. 계좌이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오늘은 새롭게 진화한 카톡 보이스피싱 수법 알려드렸는데요. 절대 모르는 사람이 보낸 첨부 파일 저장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